오늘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일주일 동안 열심히 사시고 거룩한 주일날엔 교회를 오셨는데 여러분들 이 교회에 오셔서 마음에 쉼을 얻고 그리고 평강을 얻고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예수 믿으면 행복해진다라고 하는 말씀을 제 가슴속에 늘 새기고 살아요. 그래서 예수 믿고 행복하십시오. 특별히 예수 믿으면 건강해지는데 건강하고 행복하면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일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건강하고 행복하고 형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그, 그 바로의 완악함에 대해서 제가 설교를 했습니다. 완악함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 여러분 기억하시죠? 어, 잊어먹었으면 저를 따라하십시오. 아크쉐, 야크쉐, 예, 다시 한번요. 아크쉐. 마음이 딱딱하게 굳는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 저는 바로에 대해서 설교를 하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바로처럼 마음이 딱딱해서 재앙을 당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우리 성도들이 바로처럼 마음이 딱딱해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재앙을 당하는 성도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여러분의 마음이 굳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분하고 한번 인사 한번 하세요. 당신 마음 부드럽게 하래요. 이렇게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자, 바로는 마음이 완악한 관계로, 마음이 딱딱하게 굳은 관계로 하나님께로부터 재앙을 당하는데 우리가 이미 출애굽기를 다 읽어서 알지만은 몇 가지 재앙을 당합니까? 열 가지 재앙을 당해요. 열 가지 재앙을 당하고 마지막에는 애굽의 모든 군대, 기병, 마병, 병사들, 지휘관들 싹 죽었어요. 어디서? 홍해에서 수장을 당해갖고 다 죽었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제 바로가 열 가지 재앙을 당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늘 첫 번째 재앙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첫 번째 재앙은 무슨 재앙이었습니까? 애굽의 모든 물들이 피로 변했다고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나일강이 피로 변했습니다. 예. 여러분 잠깐 언뜻 그냥 읽으면 아, 물이 피로 변한 건 뭐 그렇게 심각할까라고 생각하실지 몰라요. 저도 사실은 설교를 준비하는 내내 이것이 고민이 됐어요. 물이 피가 된 게 왜 재앙일까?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여러분, 이거는 재앙도 보통 재앙이 아니라 끔찍한 재앙이에요. 저는 성지순례 때 나일강을 가봤습니다. 그리고 배를 타고 한번 쭉 이렇게 나일강을 돌기도 했습니다. 나일강은 굉장히 폭이 넓더군요. 그리고 어, 여러분, 우리가 역사 시간에 배웠지만 아, 삼각주 지대라고 그래서 나일강은 역사의 문명이 발, 뭐랄까요? 그 문명이 태동한 세 문명 중에 한 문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나일강은 삼각주고 이 나일강이 아주 그냥 큰 강인데 이 강이 홍수가 나면 범람을 해요. 범람을 하면 이 강에 있는 각종 이 뭐랄까요? 그, 그 거름, 그러니까 뭐 미네랄이겠죠. 이 거름이 이 그 강 옆으로 이렇게 넘, 흘러 넘칩니다. 그러면 땅에 이 기름진 것들이 땅에 흘러 넘쳐갖고 농사를 하면 농사가 아주 잘 됩니다. 그래서 나일강 유역은 언제나 풍요와 그리고 아, 풍년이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래서 인간의 문명이 발달한 곳 중에 하나가 나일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나일강 물이 뭐로 변했다 그랬습니까 지금? 예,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 앞에 지팡이를 들고 나일강을 가서 치면 이 물이 뭐가 되겠다고 얘기하신 겁니까? 피가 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 성경을 보니까 두 가지가 중요한데, 첫 번째는 나일강이라고 하는 게 중요한 거고요. 두 번째는 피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이 나일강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곡창지대고 풍요와 풍년의 상징이 나일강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아침에 모세가 거기를 가라고 하나님 명령하셨다고 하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아침에 바로가 나일강에 와서 무엇을 하느냐라고 하면 홍수를 주관하는 크놈이라고 하는 신에게 매일매일 제사를 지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학자들이 기록하는 내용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나일강을 신성시해갖고 나일강은 애굽인들에게 숭배의 대상이 되었다. 왜냐하면 자기네들에게 풍요를 주니까. 그래서 홍수를 주관하는, 주관하는 크놈신이라고 하는 신에게 매일 아침에 가서 제사를 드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은요, 하나님은 자연 숭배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자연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물이고 자연이 물론 신비롭기는 해요. 여러분, 어, 이렇게 보면 나일강이라든가 뭐 저기 미국의 그랜드 캐년이라든가 그리고 뭐, 뭐 그 나무들이 쫙 자기 우거진 뭐 미국의 요세미티 공원이라든가 아, 뭐 이런 데 가보면은요, 참 자연의 위대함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자연을 창조하신 창조주를 경배해야지 자연이 신비롭다 해서 자연을 갖다가 숭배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신앙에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나일강을 하나님께서 물, 물을 피로 만드셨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자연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연을 주관하십니다. 물과 비와 바람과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 자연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하게 알 수 있어야 하고요. 그 하나님께 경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지 자연을 숭배하고 경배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에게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 물 마시면서 감사하신 적이 있습니까? 제가 이제 물을 먹겠습니다. 여러분 물 마실 때 감사해 본 적 있어요? 아우, 참 물 맛이 좋군요. 하나님은 인류에게 공짜로 먹을 수 있는, 뭐, 취할 수 있는 거를 몇 가지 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공기고 그 중에 하나가 물입니다. 자연을 우리가 향유하는 것도 그냥 공짜로 주신 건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물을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로 감사해야 돼요. 정말로 감사해야 돼요. 물론 어, 이제는 전 세계가 그 물을 사 먹습니다. 물론 이제 아프리카 같은 데는 아직 물을 안 사 먹지만 대체로 뭐 이제 아시아권이나 유럽이나 미국이나 가면 대체로 물을 생수를 사 먹어요. 왜냐하면 석회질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석회가 섞인 물을 못 먹고 생수를 사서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나일강의 물이요 굉장히 좋아요. 아주 좋은데 그것이 피로 변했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자연을 통치하신다고 하는 것도 되지만 이 나일강이 피로 변한 건 어마어마한 끔찍한 재앙이 되었다라고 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강물이 푸르러야 합니다. 물 색깔이 나야 되고 이게 서서히 이게 흘러가야 되는데 이 강물이 푸른 색깔이 아니라 그냥 피가 돼갖고 건덕지고 그리고 그냥 그 새빨갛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거 끔찍한 거예요. 끔찍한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설교를 준비할 때 이 오늘 이 나일강의 한번 모습을 생각을 해봤어요. 시뻘건 나일강. 물로 우리 한강이 물이 아니라 거기가 피로 가득 찼다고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얼마나 끔찍한 것인가. 그래서 이 나일강이 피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아유 생각만 해도요 이거는 아찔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지팡이를 내리칠 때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을 당하게 하셨다. 여러분 요즘 자연재해라고 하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 세계가 보유하고 있는 이 빙하가 점점 점점 녹아내려갖고 몇 년이 지나면 이 수, 수온도 수, 그 뭐라 그럴까 수온도 상승하고 그리고 그, 그 빙하가 녹은 물 때문에 이 말하자면 그, 그 물이 잠기는 어떤 그러한 그것도 높아지고 그리고 인류에게는 이 재, 이 말하자면 이 빙하가 녹음으로 인해서 재앙이 다가온다고 하는 이야기를 벌써부터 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지금부터 삼천오백 년 전 출애굽 당시에는 그러한 빙하의 재앙은 없었지만 이건 지금 피가 이 그 물이 피가 됐다고 하는 건 자연재해입니다. 엊그저께 그 뉴스에서 보니까 미국의 플로리다라고 하는 지역에 플로리다는 이렇게 반도처럼 돼 있죠. 반도처럼 돼 있는데 거기에 허리케인, 그러니까 동남아시아는 그걸 갖다가 typhoon, 태풍이라고 그래요. 근데 미국에서 부는 바람, 그 저기 그 어, 홍수는 뭐라고 그러냐면 그는 허리케인이라고 그래요. 이 허리케인이 강타를 해갖고 아이고 그냥 뭐 난리가 났어요. 물 난리가 났어요. 그 통계를 보니까 사십여 명 이상이 죽었다고 그러는데 거기에다가 또 토네이도가 왔습니다. 토네이도는 뭐냐면 회오리 바람이에요. 그 회오리 바람이 확 불잖아요. 그러면은요 나무집 같은 거는 그냥, 그냥 휙 쓸려 내려가요. 그래갖고 나무집이 다 파괴가 됐고 막 전봇대가 뭐 넘어지고 뭐 나무가 그냥 아름드리 나무들이 그냥 막 쓰러지고 그런 모습을 보게 됐고 집들이 완전히 상 망, 망가졌어요. 보니까. 이 자연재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무서워요. 여러분 그런데 이 자연을 붙들고 계신 분이 누구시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물이 피로 된 것도 큰 끔찍한 재앙인데 여기 성경을 보니까 이게 나일 강뿐만 아니라 못도, 그 다음에 호수도, 그리고 운하도, 그리고 다른 모든 물들이 다 피로 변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애굽은 다 물이 피로 변했고, 그리고 성경을 보니까 돌그릇, 나무 그릇에도 피가 흥건하게 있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실 물이 없으니까 나중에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땅을 파고 샘을 구하였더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물을 마신다고 하는 거 하나님 앞에 깊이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결국 이 나일강에서 피가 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물을 먹지 못하게 된 거다. 여러분, 기갈이 참 무서운 거예요. 물을 먹지 못하면 사람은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신체의 그 구성인자 중에서 여러분, 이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저 물이고, 그렇기 때문에 물을 못 먹으면 사람이 살 수가 없고, 물을 많이 마셔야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특별히요, 여러분 신장이 나쁘신 분들은요, 물을 많이 드셔야 된대요. 제가 이 의학 상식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인간은 물을 먹지 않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또 한 가지요. 이 물이 피로 변했다고 하는 거는 아까 엄청난 끔찍한 재앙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그 성경의 사상은 뭐냐면 피는 곧 이퀄 생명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피는 생명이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인간이나 동물이나 이 저기 포유류는 다 몸속에 피가 있어요. 그 피 자체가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함부로 대하지 말고 거룩하게 대하고, 그리고 피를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성경의 구약 성경에 보면 레위기서 제사제도에 나오는데 피는 절대로 먹지 말라. 그리고 동물 제사를 드릴 때에도 피를 어디다가 갖다가 뿌리라 그랬냐면 제단 뿔에 바르고 제단 번제단 밑에 갖다 부어갖고 피를 구별하라고 그랬지, 여러분 피를 함부로 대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나일강이 피로 변했다. 저는 이 나일강의 피를 묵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대해서 묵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 얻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붉은 피를 다 쏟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피의 능력을 믿는 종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골고다에서 십자가 위에서 피를 다 흘리시고 그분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셨고, 하나님 앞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다 쏟으신 것이 구약성경 레위기서에 있는 제사 제도를 하나님 앞에 완성했다, 그렇게 히브리서는 말씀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짐승이 피를 흘려갖고 인간의 죄를 용서 안 받는 속죄제를 드렸다면, 이제는 예수님께서 골고다라고 하는 제단 위에서 피를 다 흘리심으로 인해서 인류에게 속죄 제물이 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을 찬양하고 예수님께서 피 흘리심을 자랑하고 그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일강의 피는 사람을 죽이는 피입니다. 이제 조금 있다가 제가 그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피로 변하면서 자연의 부작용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터인데, 그러나 예수님의 피는 살리는 피입니다. 생명을 살리고 구원을 얻게 하고 영생을 얻게 하고 그리고 형통하게 하고 축복받게 하는 피가 누구의 피입니까? 예수님 피예요. 예수님 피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보혈 찬양을 많이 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피를 찬양하고 예수님의 피를 믿고 예수님을 피를 의지하면 이 세상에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제가 크게 두 번째로 무엇을 생각하고자 하냐면, 물이 피로 변하고 난 다음에 그러면 어떤 더 큰 재앙들이 왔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물이 피로 변하면 물고기들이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여러분, 가끔가다 남대천이나 이 바다에서 물고기가 배를, 허연 배를 드, 그, 드, 드러내고 둥둥 떠서 죽는 거 여러분 보셨죠? 뉴스에도 가끔 나오잖아요. 뭐 녹조니 뭐 무슨 뭐 수온 상승이니 그래갖고 물고기가 때로 때로 죽임을 당했다 이렇게 갖고 뉴스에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나일강은 풍부한 강이고 거기는 고기가 엄청나게 많이 살았는데 결국 그 물고기들이 전부 몰살을 당한 거예요. 그래갖고 배를 허옇게 내밀면서 나일강 위로 딱 떠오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물고기가 죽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썩게 돼 있잖아요. 물고기가 죽으면 거기서 부패가 되고 부패가 심하면 뭐가 나오는 거예요? 악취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물고기가 다 죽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그래서 거기서 악취가 풍겨나왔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 강이, 어마어마한 큰 강이 그냥 다 피로 변했으니까 거기서 죽은 물고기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아마 애굽 전역에 이 물고기 썩는 냄새로 진동을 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코를 정말로 이 저기 말하자면 코로 숨을 쉬지 못할 정도로 악취가 많았을 것이다. 그러고 난 다음에 여러분 애굽의 십 대 재앙 중에 하나가 무슨 재앙이 또 있냐면 여러분 파리의 재앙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직접적으로 언급은 하지는 않지만 이 악취가 나는 물고기들이 있는 곳에 무엇이 창고를 했을 것 같아요? 파리떼가 창고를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파리떼의 재앙도 나중에 나오겠지만요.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나일강이 피로 변함으로 인해서 물고기가 죽고 물고기가 죽어서 썩는 시체 냄새가 진동을 했을 것이다 라고. 자연의 말하자면 연쇄 반응이죠. 물이 피로 변하니까 거기 있는 물고기들이 다 폐사를 하고, 그리고 폐사를 하니까 악취가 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심각한 문제는 마실 물이 없었더라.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십팔 절에 나오는데 여러분 십팔 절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십팔 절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자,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아니, 강물을 마실 수가 없는데 어떻게 마셔요? 다 피로 변했는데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웅덩이를 파서 거기서 물을 구하고자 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인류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귀한 선물 중에 하나가 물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물을 마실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애굽 나일강이 피로 변함으로 말미암아 자연적인 연쇄 반응이 일어났고 재앙, 더 큰 재앙이 일어났더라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정도 되면 바로가 얼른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냈어야 돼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다. 다시 또다시 아크쉐 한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아크쉐. 바로가 마음을 강팍하게 먹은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애굽의 요술사들도 물이 피로 변하게 하는 요술을 부렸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주석을 읽어보니까 이것은 일시적인 현상이지 나일강 전체를 피로 물들이는 그러한 요술을 행한 건 분명히 아닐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 물이 지금 피로 변했다는 거 하는 것은 엄청난 재앙인데 애굽의 요술사들도 자기 나라를 해롭게 하는 피로 변하게 하는 요술을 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애굽 사람들에게 이득이 되었습니까? 안 됐습니까? 이득이 안 된 거예요. 이득이. 그랬으면 바로는 깨닫고 빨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해방시켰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네 요술사들이 그렇게 똑같이 피를 만드니까 야, 그거 별로 중요한 거 아니야. 그리고 난 다음에 아예 관념하지도 않았더라. 관심을 두지도 않았더라. 바로는 다시 말해서 그 마음을 여전히 완악하게 먹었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아마도 저는 이 출애굽기를 계속 강의하면서 이 완악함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아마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이 마음으로 완악해지고 마음이 굳어버리면은요, 하나님의 재앙을 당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재앙을 당하면서도 이것이 나에게 재앙인 것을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못 깨닫는 거예요. 이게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 죄를 짓고 이 죄 때문에 내가 재앙을 당하는데 내가 죄 때문에 재앙을 당한다고 하는 것을 모르는 거, 이것이 더 심각한 문제다 이 얘기예요. 오늘 바로는 바로 그러한 입장에 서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전히 피, 물이 피가 되는 재앙을 당하면서도 여전히 바로는 그의 마음을 굳게 하고 강팍하게 하고 완강하게 하였기 때문에 제이, 제삼, 그래서 열 가지 재앙까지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재앙을 당하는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만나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창세기부터 말라기, 말라기까지, 그 다음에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은 축복을 말씀하고 계셔요. 이 축복을 체험하는 성도. 그런데 재앙을 당하는 성도는 마음이 굳기 때문에 재앙을 당하는데 마음을 굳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딱딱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마음이 은혜의 마음으로 가득 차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복된 존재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되고요. 그리고 형통하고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바로 이 바로의 모습을 본받지 말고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